자, 오늘은 이 구독자가 요청하신 배촌 샤브샤브 칼국수를 이 가정에서도 맛볼 수 있는 그 레시피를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자, 등촌이라고 안 부르는 이유 알고 계시죠? 네, 특정 상호 노출 안 시키겠습니다. 와사비, 아니 고추냉이에 찍어서 맛있게 먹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굉장히 간단합니다. 육수를 내는 방법인데요. 예, 우리 조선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이 육수 다시마팩 2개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양념 만들어서 넣기만 하면 끝납니다. 자, 미나리, 네, 드시고 싶을 만큼 양 준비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미나리로 시작해서 미나리로 끝납니다. 다음은 느타리버섯, 표고버섯도 상관없습니다. 느타리버섯 한 송이 준비해 주시고요. 청경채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있으면 넣으시면 좋겠죠. 알배추, 이거 금배추다. 아우, 더럽게 비쌉니다. 하여튼 자, 알배추, 예, 몇 조각, 한 4만원어치 <laughs> 됩니다. 자, 양파 조금 넣어서 국물에 좀 달큰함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감자인데요. 감자의 맛도 맛이지만 이 샤브샤브의 국물을 조금 더 걸쭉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다시팩입니다. 이 시중마트 가시면 누구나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1인분에 한 개씩 총 2개 준비했고요. 2리터의 물로 내게 됩니다. 이 안에 멸치, 새우, 다시마, 대파 말린 것까지 다 들어가 있죠. 척 아이롤 1kg 600g, 11,000원에 제가 구매했고요. 기름 많은 부위보다는 조금 살코기 많은 부위로 선택하시면 좀 더 담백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고추는 넣어도 그만, 고추. <laughs> 다음 오뚜기 우동 면사랑. 네, 면 정말 사랑하지만 우동면은 별로 안 좋아해서 칼국수면 넣는데요. 이 면이 저희 해신명가, 네, 서오릉 맛집 <laughs> 해신명가에서 판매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드시고 싶은 분들은 오라이. <laughs> 자, 풀라면 없으면 라면이라도 넣어야지, 그쵸? 칼국수 이런 거 없으면 라면을 넣으십시오. 자, 물 2리터 이렇게 넣으시고요. 준비했던 이 다시팩 2개를 넣어서 한 소끔, 네, 끓여주시면, 네, 육수는 끝납니다. 여기에다 감자 같이 넣으셔가지고 같이 익히시면서, 네, 끓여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육수 내는 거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팩 없으시면 원래 내는 대로 다시마 넣고 멸치 넣고 파 넣고 그렇게 해서 내야지 뭐. <laughs> 그렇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만들어놨던 양념장 이제 뒤에 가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총 10큰술 넣었습니다. 2리터 기준에 10큰술이면 조금 좀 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 야채가 들어가면서 좀 더 달큰해지기 때문에 적당한 맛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제일 먼저 양파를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느타리버섯, 미나리까지 넣으셔가지고 한 소끔, 네, 끓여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끓어올릴 때 이제 이 고기, 맛있겠다. 네, 소고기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사진 찍기 위해서 우리 유튜버잖아요. 그렇죠? 이쁘게 했지만 우리 원래 먹을 때는 왕창 넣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고추장 3큰술, 해찬들 협찬 좀 해줘라. 그리고 된장 1큰술 꼭 들어가야 됩니다. 썰맨의 팁입니다. 자, 여기에도 이제 썰맨의 팁이 또 있습니다. 뭐냐면 매운맛 고춧가루와 보통맛 항상 제가 섞잖아요. 그런데 미분, 네, 이렇게 고운 입자의 고춧가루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매운맛 2큰술, 보통맛 2큰술 이렇게 넣으시고요. 자, 청수우동 다시 제가 넣습니다. 4큰술 정도 넣었는데요. 자, 없으시면 진간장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맛간장 만들어서 넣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넣는 거는요, 썰맨의 팁, 바로 까나리 액젓 2큰술을 넣어주시게 되면 훨씬 더 감칠맛 또는 그런 샤브샤브 맛을 즐길 수가 있고요. 여기에 간마늘 1큰술 넣는데요. 2큰술까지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소고기 다시다 3분의 2큰술에 미원 3분의 1큰술, 그리고 후추 반 큰술 정도 넣으셔주시고요.
여기 이제 소주, 어휴, 한잔 하고 싶다. <laughs> 나닐. <laughs> 자, 여기에다가 이제 10큰술 정도 소주를 넣게 되는데요. 자, 소주 대신 없으시면 뭐 정종이라든지 미림 넣으셔도 되는데요. 미림은 5큰술만, 정종 같은 경우에는 10큰술 똑같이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hake shake 비비시게 되면 바로 샤브샤브용 액상 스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것만 넣으면요, 충분하게 모두 다 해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샤브샤브의 꽃 뭡니까? 볶음밥이죠. 자, 볶음밥 많이 먹어야 볶음 나오지. 그쵸? 미나리 이렇게 총총 썰어주시고요. 당근하고 양파, 그리고 이 위에다가 넣은 건 바로 들깨가루입니다. 들깨가루 위에다가 이제 소고기 다시 한 꼬집에 미원 한 꼬집, 그리고 소금을 두세 꼬집 정도 넣으시게 되면 훨씬 더 맛있는 볶음밥 맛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볶음밥을 먹기 전에 샤브샤브를 먼저 먹어야 된다는 사실을 깜빡 잊고 있었죠. 이제 뱃속에 들어가서 살아살아 내 살들과 함께 살아갈 일만 남았습니다. 위에다 청경채, 그리고 이 비싼 또 알배추까지 넣어주시고요. 느타리 버섯에다가 이제 활용점점 미나리까지 넣어주면 끝나는 거죠. 끝났냐고요? 아니요. 배운 사람은 우동사리 아니겠습니까? 우동사리 또 한 입 넣어가지고 또 호로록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샤브용 고추냉이 간장 소스는 제가 레시피 요약란에다 이렇게 남겨놨고요. 이 고기에다가 미나리까지 곁들여 찍어 먹게 되면 훨씬 더 맛있겠죠. 자, 이렇게 다 드시고 난 다음에 볶음밥, 두 국자의 육수를 이렇게 냄비에다 넣어주고요. 냄비는 코팅팬이 아닌 일반 냄비에다 넣어서 이렇게 밥 한 공기를 넣어주게 됩니다. 자, 너무 타지 않게 이렇게 비벼주시고요. 어느 정도 비벼졌다 싶었을 때 만들어놨던 야채 믹스와 계란을 넣어주면 끝나는 겁니다. 자, 타지 않게 해주면서 어느 정도 노릇노릇하게 익을 만큼 중약불로 해주시고요. 이렇게 얇게 펴바르는 게 배촌칼국수의 팁 아니겠습니까? 시골에서 참기름 올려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 숟갈 양보하겠습니다. 이건 여러분 드세요. 예, 제가 드릴게요. 아, 하세요. 왜 그러냐면 긁어 먹어야지. <laughs> 긁어 먹은 게 내 거지. 아, 아!